자, 삼각함수의 활용 두 번째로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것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당연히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겠죠. 자, 어떤 내용인가? 지금 여기 보면은 그 한 각이 지금 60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변이 지금 2와 4 이렇게 된 삼각형이 하나 주어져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수선을 하나 그어놨잖아요. 이 각을 알기 때문에 여기 지금 30, 60, 90, 369 일명, 그죠? 그럼 얘가 2라 그러면 얘는 1이고 얘는 루트 3이다 라는 걸 우리가 피타고라스의 정리 뭐 이걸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저기 뭐야, 이 특수각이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의 넓이라고 하는 건 얘를 밑변, 얘를 높이로 본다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루트 3이다 해가지고 얼마야? 2 루트 3. 이 금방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가만 살펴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얘를 뭐라고 볼 수 있냐? 이 높이를 말이죠. 이 높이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 sin 60도라고 하는 게 이건 지금 2분의 AH 아닙니까? 그죠? 얘분의 얘. 그러면 AH라고 하는 것은 2 곱하기 sin 60도죠. 그래서 sin 60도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그죠? 그래서 루트 3이다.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걸 일반화하면은 어떤 삼각형의 높이를, 그죠? 어떤 두 변, 두 변이 이렇게 있으면 이 삼각형의 높이를 한 변과 요 각의 사인 값으로 곱해서 이 높이를 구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높이만 구해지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정리에 나와 있는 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은 사실은 별게 아닙니다. 별게 아니에요. 자, 여기 좀 보면은 2분의 1 AB sin C다 그랬는데 sin C가 뭐냐? sin C는 이제 얘분의 얘란 말이죠. 그죠? 수선을 딱 내렸을 때 얘분의 얘의 B인데 거기다 B까지 곱해버리면 얘가 뭐야? B sin C라고 하는 게 바로 이 AH가 됩니다. 요게 바로 높이가 되는 거죠. 이게. 요 높이를 H라고, small h라고 할까요? small h. 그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A 곱하기 높이 H에서 2분의 1 AH 해가지고 넓이가 구해진다. 자, 이거를 꼭 각 C를 가지고만 할 필요가 있느냐? 그거 아닙니다. A를 가지고 할 수도 있다. 각 A를 가지고 한다 그러면 뭐겠어요? A를 가지고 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C sin A, 이게 뭐가 됩니까? C sin A가 바로 얘가 돼요. 여기를. 그렇지 않습니까? 요 직각삼각형에서 C sin A라고 하는 건 바로 요 높이가 된다고. 사실은 B sin A로 구해야 됩니다. B sin A라 그러면 걔는 뭐가 되냐면 요 길이가 되겠죠. 그죠? 그럼 나머지 한 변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뭐 B를 가지고 해볼까? B를 가지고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죠? 꼭 어느 한 각이 뭐 특별할 필요가 없죠. 당연히 우리가 아는 각, 그 값을 아는 특수각 같은 게 좋겠죠. 자, A sin B라고 하면은 A sin B는 바로 요 높이가 될 것이고, 그죠? 요거. 그러면 C 곱하기 A sin B 해도 역시 삼각형의 넓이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2분의 1만 하면. 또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C 곱하기 sin B. 얘는 뭐냐? C 곱하기 sin B. 바로 아까 얘기했던 AH. 요 small h, 요 길이가 되겠죠. 그러면 A 곱하기 C sin B를 해서 2분의 1 AH. 얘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뭐를 밑변으로 하고 뭐를 높이로 하느냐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그리고 그때 각각 어떤 각의 사인 값을 이용하는가 하는 것은 차이가 있을지언정 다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라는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기본 공식을 이용한다는 점에서는 다를 바가 없습니다. 방식이 뭐 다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어느 변을 밑변으로 삼느냐 뭐 그 차이일 뿐이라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가만히 보면은 변이 A, B면 각은 C, 변이 B, C면 각은 A, 변이 C, A면 각은 B, 이렇게 두 변과 그 사이각. 자, 우리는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두 변과 그 사이각을 알면, 정확하게 얘기하면 사이각의 사인 값을 알면 우리가 넓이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결론이죠. 자, 별로 어렵지 않죠? 여러분이 직접 손으로 이거를 증명을 해보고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보면 이 셈 보충에 지금 알아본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에 대한 증명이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설명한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단지 여기서는 세 개의 그 삼각형이 나오는데 종류별로 좀 다르게 얘기를 한 거죠. 나는 지금 요 예각 삼각형에 대한 내용만 사실은 보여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나 직각이나 특히 둔각 삼각형 같은 경우에도 이 높이가 이제 그때는 뭐가 되냐면 요 각이 둔각일 때는 파이 마이너스 b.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sin b나 sin 파이 마이너스 b나 완전히 값이 항상 일치하죠. 부호도 일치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sin b라고 해도 되는 겁니다. 요 각으로 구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식이 어떻게 돼요? 예각 삼각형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둔각 삼각형, 그리고 심지어 직각 삼각형에도 적용이 된다. 당연히 사실은 직각 삼각형 굳이 뭐 사인, 코사인 따질 거 없이 그냥 밑변 높이가 나와 있는 셈이니까 굳이 공식이 필요 없겠죠. 말하자면 이제 그 공식에서, 위에 공식에서 사인 값이 1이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 공식은 모든 삼각형에 대해서 다 쓸 수 있다 하는 그런 사실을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나는 여기서 그냥 넘어가는데 여러분은 이걸 한번 증명을 꼭 찾아서 같이 해보는 게 필요해요. 자, 그 밑에 보면은 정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a제곱이다. 이거 중3 때 한 내용이죠. 피타고라스 정리. 그죠? 중3 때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미 한 내용입니다. 그때는 이제 뭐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증명했지만 여기서도 사실은 방금 했던 공식 2분의 1 이거 이거 사인 60 하면은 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정삼각형이든 뭐 둔각삼각형이든 어떤 삼각형이든 다 성립하는 공식이 바로 2분의 1 AB 사인 C. 뭐 이거 하나만 외우면 되겠죠. 2분의 1 뭐 BC 사인 A로 하든지 2분의 1 CA 사인 B로 하든지 뭐 그건 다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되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자, 다음 그 교재 다음 페이지로 가면요. 뭐 특강이 하나 나오는데 사실은 요 내용은 말이죠. 내가 그렇게 뭐 썩 강조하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알아두면 좀 도움이 되는 내용입니다. 뭐냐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사실은 좀 전에 얘기했던 2분의 1 AB sin C 요거만 있는 게 아니에요. 보면은 세 가지가 지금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세 변의 길이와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 이거 중2 때 나옵니다. 중2 때 삼각형의 내심 단원에 이게 나와요. 그죠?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제 파란 게 이제 이 삼각형 ABC의 내접원이죠. 내접원의 반지름 small r을 알면 우리가 잠깐 이제 복습을 해보는 겁니다. 요렇게 요 빨간 건 신경 쓰지 마세요. 세 개의 삼각형으로 가를 수 있는데 여기서 요 R이 요 접점하고 얘를 이제 이어서 이게 R이 되면은 이 R이 바로 뭐가 되냐면 요 조그만 삼각형, 좀 굵게 표시할게요. 내가 파란색으로 굵게 지금 그리는 이 조그만 삼각형 3개, 이거 3개 합치면 큰 삼각형 ABC가 되죠. 이 조그만 삼각형 3개에 있어서 이 높이가 됩니다. 높이. 얘를 밑변으로 하고 얘를 높이로 하고. 그러면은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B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그죠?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는 뭐가 돼? 2분의 1 밑변 그리고 높이. 요 밑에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그래서 얘네를 다 더하면 전체 삼각형 ABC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2분의 1 R로 이게 묶일 수가 있죠? 인수분해. 그럼 ABC 합. 자, 이렇게 해서 나온 공식이죠. 자, 이게 좀 기억이 나야 돼요. 여러분 이게 지금 중2 때 사실은 한 건데 잘 기억이 잘 안 날 겁니다. 오래돼서. 그죠? 근데 기억이 나는 게 좋은데. 자, 그 다음에 세 변의 길이와 외접원의 반지름 large R을 알 때도 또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좀 전에 했던 그 사인 법칙하고 그 넓이 공식을 이용을 한 겁니다. 요거 잠깐 한번 증명해 볼게요. 자, S가 2분의 1 AB sin C라고 그랬잖아요. 요거를 지금 보면 각이 아니라 변만으로도 바꿀 수 있고 또 각으로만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변만으로 바꾸자 그러면 AB는 건드릴 게 없고 얘만 건드리면 돼요. 얘. 근데 우리가 사인 법칙에서 sin C분의 small c가 2R이다. 이게 있었죠. 그럼 sin C 대신에 뭐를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걸 변형하면 그쵸? 2R분의 small c다. 이걸 얘기할 수 있겠죠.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2분의 1 곱하기 AB sin C 대신에 2R분의 C가 되니까 결국 뭐가 돼요? 4R분의 ABC가 되는 거죠. 4R분의 ABC. 그러니까 외접원의 반지름, 아까 1번에서는 내접원의 반지름이었고, 그죠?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세 변을 갖다가 알면 세 변 곱하고 4R로 나눠서 넓이가 나온다 하는 결과만 놓고 보면 굉장히 신기하죠. 하지만 우리가 위에서 공부했던 거와 사인 법칙을 이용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각이 아니라 변으로 지금 했는데 변이 아니라 각으로 이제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사인 법칙을 또 이용하되 요거를 바꾸는 거죠. 요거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런 거잖아요. 사인 a분의 small a가 2R이니까 small a라고 하는 거는 2R sin large a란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걸 다 바꿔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2분의 1 얘는 뭐야? 2R sin a. B는 뭐겠습니까? 2R sin B가 되겠죠. sin C는 그대로 두고. 자, 이게 다 곱해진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 요거 지워지고, 그죠? 그 다음에 2만 남죠? 2R. 그 다음에 R이 두 개야, 지금. 그죠? 2R 제곱. 그 다음에 뭐야? sin A, sin B, sin C의 곱이다. 자, 사인 법칙 이용해서 변을 다 각으로 바꾼 겁니다. 이러면 우리가 어떤 결론이냐? 외접원의 반지름과 변의 길이를 하나도 몰라도 <clears throat> 세 내각의 사인 값을 다 알면 걔네들을 곱해가지고 두 배를 하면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사실 이거 쓰일 일이 거의 없습니다. 미리 얘기하자면 이거 쓰일 일이 거의 없어요. 뭐 알아두면은 뭐 좋은 점은 좀 있겠지만 뭐 그렇게 뭐 도움이 안 돼요. 왜냐면 야, 삼각형에서 말이에요. 세 내각의 사인 값이 다 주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쉽지 않겠죠? 변이 다 주어질 수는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좀 외워둘만 할지 몰라도 사실 뭐 이걸 굳이 우리가 억지로 외울 필요도 없고, 그리고 외우지 않아도 여러분이 유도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니까 좀 한번 알아두는 정도로.
자, 그 다음에 세 변의 길이를 알면 사실은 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몰라도 이 헤론의 공식이라고 하는 거, 이게 뭐냐면 small s라고 하는 거를 세 변을 다 더해가지고 2로 나눈 거, 3이 아닙니다. 2로 나눈 값을 small s라고 해놓고 s 빼기 a, s 빼기 b, s 빼기 c, 그러면은 요 하나의 각 값들이 있겠죠. 거기다 small s까지 곱해가지고 다 루트를 씌우면은 삼각형의 넓이가 나온다. 이게 이제 코사인 2법칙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전에 했던 그 뭡니까? 삼각형의 넓이 공식 이런 거를 이제 좀 연립방정식을 풀어가지고 이제 유도를 해낼 수가 있는데 그 유도 과정이 상당히 좀 복잡해요. 그래서 뭐 굳이 그거를 여기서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별 쓰일 일이 없어. 중요한 건 왜 쓰일 일이 없냐면 이거 계산하면 숫자가 이제 더러워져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 우리가 굳이 이 헤론의 공식을 쓰지 않고도 외접원의 반지름을 모른다 할지라도 사실은 세 변이 주어지면 수선 내려서 피타고라스의 정리 가지고 세 변 다 아는 상황이면 얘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높이 하나만 구하면 넓이 구할 수 있는 건데 굳이 뭐 이 헤론의 공식까지 이용해 가지고 해야 되냐? 그러니까 이걸로 구할 수 있는 상황이면 다른 방법으로도 다 구할 수 있는 거니까 굳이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소개가 돼 있으니까 우리는 한번 참고로 알아둘 필요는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꼭 우리가 알고 넘어갔으면 하는 거는 요거하고 요거 정도는 좀 기억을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다른 건 뭐 굳이 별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되겠죠? 자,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이제 사각형 넓이를 좀 해볼게요. 평행사변형부터. 자, 평행사변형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이것도 사실 이제 중3 때 그 삼각비 단원에서 우리가 했던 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걸 이제 삼각형 두 개가 완전히 합동이거든요. 이렇게 대각선을 그으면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인 게 모여서 이루어진 게 평행사변형이다라는 인식을 갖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요 삼각형 하나의 넓이를 2분의 1 AB sin 세타, 요 세타라고 있습니다. 2분의 1 sin AB sin 세타, 그걸로 구할 수 있다는 걸 위해서 했잖아요. 그럼 그거 곱하기 2만 하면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두 변과 그 사이각을 알면은 AB sin 세타, 두 변을 곱하고 sin 세타만 곱하면은 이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왜냐면 요 삼각형 넓이의 두 배니까, 그죠? 여기다 2분의 1 한 것을 다시 두 배 해서 이렇게 됐다. 이게 오히려 더 쉬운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그냥 그 위에 걸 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외우기만 하면 될 거예요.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요걸 이제 응용한 걸 하나 해볼게요.
그 밑에 보면은 뭐가 나오냐면 이거는 이제 평행사변형도 아니고 그냥 일반 사각형입니다. 일반 사각형 ABCD가 있을 때 대각선 두 개를 그어서 그 대각선의 교각 세타가 이제 이걸 수도 있고 이걸 수도 있는데 사실 상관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우리가 사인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사인 세타나, 그죠? 사인 세타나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나 어차피 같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걸 세타라든지 이걸 세타라든지 그건 차이는 없습니다. 어쨌든 사각형 ABCD에서 대각선의 길이 두 개를 알고 그 다음에 이 교각의 사인 값을 알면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요 사각형을 말이죠. 대각선을 그어놓고 그 대각선과 평행한 선을 그 끝에 있는 그 꼭지점을 지나면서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봅니다. 얘도 또 요쪽 대각선도 마찬가지인 거죠. 요쪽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요쪽 대각선에 대해서도 얘네들이 이제 평행한 거죠. 그러면서 각 꼭지점을 지나게 만드는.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요각이 요각하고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요 세타는 요게 이제 세타가 됩니다. 그죠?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거예요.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무조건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사각형 ABCD는 평행사변형이 당연히 아니지만 이 각 꼭지점을 지나면서 대각선과 평행한 그 선분을 그어보면은 이게 이제 평행사변형이 되는데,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우리가 바로 위에서 한 걸로 구해보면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사인 세타잖아요. 근데 얘가 바로 대각선의 길이, 얘가 바로 요 대각선의 길이니까 대각선 두 개 곱해가지고 사인 세타 하면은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정작 우리가 맨 처음에 나왔던 이 사각형 ABCD라고 하는 거는 이 평행사변형 넓이의 딱 절반입니다. 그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넓이를 구해서 PQRS를 구해서 반을 나누면 원래 사각형 ABCD의 넓이가 나온다는 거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중3 때 사실 한 거예요. 기억은 잘 안 날지 모르겠지만. 자, 두 대각선의 길이를 우리가 알고 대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라고 주어져 있을 때 요 사각형의 넓이는 대각선 두 개의 곱에다가 사인 세타를 곱해서 요 사각형 넓이의 딱 2배짜리 평행사변형 넓이를 구하게 되고 거기다 2분의 1을 하게 되면은 요 사각형 넓이가 나온다. 이제 그런 얘기인 거죠. 삼각형 구하는 거랑 좀 생긴 모양은 똑같죠. 그죠? 2분의 1 AB 사인 세타.
자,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경우에는 이 2분의 1이 없고 삼각형하고 일반 사각형 대각선이 주어져 있을 때는 2분의 1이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외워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거 외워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넓이 구하는 거 알아봤고요. 교재에 보면 그 개념 확인 코너 문제 두 개 있는데 꼭 이거 풀어보고 나서 그 다음에 필수 예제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